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티비입니다.
네, 팔월 이십육일 토요일입니다. 비트코인 이만 육천 달러, 이더리움 천육백 달러 횡보 중이고 리플 약간 상승에 도지 에이다는 큰 변동은 없고요. 파월의장 잭슨 연설 이후 나스닥만 약간 변동성 있다가 코인 시장은 큰 움직임 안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예상했던 대로 파월의장 연설을 했다는 거고, 앞으로 나올 팔월 삼십일일 피씨이 물가 지표하고 구월 십삼일 미국 인플레이션율이 중요하고요. 파월의장 잭슨홀 주요 연설을 보면 일 번 미국 인플레이션율 긴장 못 늦춘다. 삼 퍼센트대로 하락은 했지만 구월 시월 반등 올 수 있고, 반등으로 끝날지 아니면 상승 재시작일지는 이후 나오는 데이터를 확인해 봐야 된다. 이전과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율 반등폭이 크면 언제든지 금리 인상 가능하다고 경고를 했고요. 하지만 금리 안 올릴 가능성이 높죠. 때문에 유가 역시 금리 추가 인상을 못 믿겠다는 듯 칠십구 달러로 플러스 일 점 사 퍼센트 약간 반등을 했고요. 코인 주식 환율 세력 중에 환율하고 유가 세력이 가장 강력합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유가 선물 투자 비중 적고 십 년, 이십 년 고인물 전문적인 트레이너들이 유가 컨트롤을 많이 하고요. 목표 인플레이션율 시장이 예상한 대로 삼 퍼센트 한다고는 이야기 없었고 파월의장 이 퍼센트로 기존 방향성을 고수했습니다. 삼 퍼센트로 목표 인플레이션율 재조정한다 이야기 나온 순간 주가 폭락하고 비트코인 삼만 달러 돌파 시도를 다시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미국 경제는 강하고 노동 공급은 여전히 부족해서 주거비 재상승 압박이 있다 이야기를 했고요. 전반적인 충격적인 발언 없었고 이미 다 아는 이야기로 변동성은 매우 작았습니다. 이천십육 년 비트코인 반감 이전 잭슨홀 미팅과 비슷하다 느낌을 강하게 받았고요. 여느 때처럼 시장 충격도 줬고 나스닥 약간 상승해 비트코인도 횡보하는 장이었죠. 비트코인 팔월 십팔일 잭슨홀 전에 대량 롱포지션 청산으로 하락은 했지만 연준이 금리나 발표 전까지는 미국 경제 강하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나스닥 재상승 가능성도 존재를 합니다. 나스닥 상승에 비트코인 횡보만 해도 비트코인은 이후에 상승하는 경우가 많았고요. 나스닥이 싸냐 비트코인이 저렴하냐의 차이로 나스닥이 이후에 상승해서 너무 비싸지면 결국에 코인으로도 자금이 움직이는 거죠. 파월의장 연설 이후 구월 금리 인상 예상치를 보면 오 점 오 퍼센트 금리 동결로 구월에 금리 안 올릴 것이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연준이 더 이상 금리를 안 올린다, 이렇게 금리 동결하는 자체만으로도 코인 시장에는 긍정적인 호재로 작용을 할 수가 있고요. 금리 인하한 순간 미국 경제가 더 이상 못 버텨 금리라도 내려서 경기 부양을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미국 경제가 건실하다는 의미인 거죠. 거기에 십이월 이일 연준회의에서는 오 점 칠오 퍼센트로 이십오 비피 금리 더 올릴 것으로 시장 예상치 사십육 퍼센트 상승해 있는 상태입니다. 인플레이션율 재상승하면 금리 한번 돌려서 인플레이션율 더 이상 못 오르게 스트레스를 준다는 전망이고요. 하지만 미국은 이천 년 닷컴 버블 전부터 금리 일단 고점을 한번 찍고 나면 한국처럼 몇 달 기다렸다가 또 금리 인상하는 이런 케이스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미국이 인구 많고 경제도 글로벌 일 등 가장 크기 때문에 거시경제 방향성 하나가 정해진다면 방향성대로 그대로 가는 거죠. 고금리 상황에서 이유를 만들어서라도 금리 내리려고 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연준금리가 인상보다는 동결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연준금리 고점을 찍으면 이천십 년, 이천십구 년에는 육 개월 정도 고점 유지하다가 금리를 내렸고 이천팔 년 전에만 예외적으로 일 년 이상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천팔 년에는 연준 의장이 헬리콥터 벤, 벤 버냉키 의장 시절로 장기간 고금리 유지를 하면서 미국 증시 상승은 했지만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사태 금융위기 발발의 원흉이 되면서 연준 의장직도 사임을 했고요. 파월 의장은 변호사 출신의 재무장관 자넷 옐런 영향도 많이 받고 있어서 이천팔 년처럼 금리 일 년 이상 장기간 유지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미국 정부 부채도 역대급으로 높고 이천 년대처럼 중국이 고속 성장하는 시절도 아니기 때문에 장기간 금리 유지는 어렵다 보시면 되고요. 거기에 월가 세력들도 금리 낮춰야 주가 오르고 수익도 증가하니까 최근처럼 계속해서 중국 공포 뉴스를 생산을 하는 거죠. 이천팔 년 금융위기 터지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연준금리 고점이었던 이천칠 년이 증시 가장 좋았던 구간이었습니다. 오 점 이오 퍼센트 고금리를 일 년 이상 유지를 하면서 나스닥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했고요. 코인시장은 이천팔 년은 못 겪었지만 이천십구 년 칠월 금리 인하하기 전까지는 금리 고점 찍고 동결 이후 지속 상승을 했습니다. 때문에 최근 비트코인이 대규모 롱포지션 청산으로 하락하고 조정 온다고 해도 다 팔고 업비트 삭제하기보다는 비트코인 홀딩을 하면서 중경투하고 시장 지켜보는 게 필요하죠. 이번 파월 의장 연설로 구월 십삼일 미국 씨피아이 발표와 함께 중요한 이벤트는 팔월 삼십일 미국 물가지수 발표입니다. 파월 의장이 씨피아이보다 피씨이 더욱 유심하게 지켜보는 지표인 만큼 피씨이도 반등 시작하면 나스닥 추가 상승 못하고 횡보할 가능성은 커질 듯 하고요. 비트코인은 대규모 롱포지션 청산 이후 이백일선 아래로 내려온 상태입니다. 팔월 십팔일 롱포지션 대량 청산 충격이 커서 공포 심리도 팽배한 상태이고요. 이천십육 년 칠월 구일 반감기 전에도 이번과 비슷한 상황은 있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초 반감기 기대감과 나스닥 상승으로 비트코인 더블 쌍봉을 만들었지만 결국에 재하락하고 빨간색 이백일선 아래까지 떨어졌고요. 하지만 이천십육 년 저점까지 계속해서 내려가기보다는 횡보와 반등을 지속하면서 결국에는 반감기 시작하기 직전에서나 비트코인 대폭등이 일어났습니다. 비트코인 반감기의 의미 자체가 코인 시장 내 인플레이션율을 줄인다는 데 있습니다. 비트코인 거래도 되지만 채굴도 지속되면서 수량은 늘어가고 있고요. 채굴로 늘어난 비트코인 수량을 반감기로 채굴량을 절반 이상 줄인다는 거죠. 거기에 비트코인 홀더들은 계속해서 늘어나면서 비트코인의 시장 유통량은 줄어들면서 가격은 상승하는 구조입니다. 비트코인이 다시 이백일선 위로만 이만 팔천 달러 상승을 해줘도 이천십육 년 반감기 가설과 맞아떨어지면서 결국에는 큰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죠. 때문에 현재로서는 이백일선 위로 먼저 올라가는 게 가설의 첫 번째 단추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리플 수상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천구백 개 리플 달러로 천오백만 어치가 개인 지갑에서 비트스탬프 거래소로 은밀히 이동을 했고요. 이렇게 거래소로 이동된 알트코인은 판매 목적으로 옮겨갔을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하지만 바이낸스나 바이비트 거래소가 아니라 리플 올해 인수한 비트스탬프 거래소이기 때문에 새로운 서비스 출시 위한 움직임이 아닐까 예상을 해볼 수도 있고요. 리플 통한 대출이나 확장성 있는 서비스를 발표하려면 리플 현물도 일부 필요한 거죠. 그리고 리플은 칠월 십사일 부분 승소 큰 상승 이후 조정은 왔지만 리플 여전히 개인 홀더들 많고 단기 투자보다는 장기 투자를 하기 때문에 리플의 여기 핵심 라인만 지켜준다면 재반등 가능성도 여전히 존재를 합니다. 리플은 최근 비트코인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따라서 재상승 기대감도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한국 업비트 모회사인 두나무 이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영업이익 팔백육십육억 원으로 육십팔 퍼센트나 감소한 상황이고요. 두나무가 업비트 모회사이긴 하지만 대부분 매출이 업비트에서 나오기 때문에 업비트 실적이다 봐도 무방합니다. 업비트는 알트코인 거래 수수료 수익의 메인이고 코인베이스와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코인 투자자들 감소는 하고 있지만 업비트는 앞으로 전망은 더욱 어둡고요. 코인베이스는 스테이블코인 예치나 블랙락 이티에프 등 기관 투자자 전용 거래소라 향후 전망이 밝고 주가도 반등을 많이 해둔 상태입니다. 하지만 업비트는 고팍스가 새로운 경쟁자로 칼 갈고 있는 상황이라서 좋지 못한 상황이고요. 코인 불장보다는 최근 같은 약세장에서 일 등 코인 거래소 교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업비트도 카카오톡 로그인이 삭제가 되고 개별 로그인에 카카오 주식 역시 많이 빠져서 수익 많이 챙겨줄 거래소와 이후에 협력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업비트가 살아남는 방법은 바이낸스처럼 코인 선물 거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한국 정치 금융투자 정서상 코인 선물 당장에 나오기 어렵고 삼성증권, 미래에셋 등 증권사하고 연계해서 코인 이티에프도 출시가 필요합니다. 내년 미국 중심으로 코인 시장은 이티에프 붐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크죠. 유럽, 캐나다에서 이미 현물 이티에프 출시되었고 영향은 작았지만 유럽이나 캐나다는 중산층이 미국보다 확실히 약하기 때문에 한국, 미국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 현물이 상장되는 것보다 영향은 적다 볼 수가 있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